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큐센 멤브레인 무선 키보드입니다. 저렴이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결법 간단하고 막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 4위는 아이노트 터치패드 접이식 키보드입니다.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결 간단하고 휴대성 우수한 제품으로 별도 터치패드 있습니다. 3위는 아이노트 인체공학 키보드입니다. 인체공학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결법 간단하고 접이식으로 휴대성 우수하며 최대 세대 연결 가능합니다. 2위는 키크론 기계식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로 배터리 용량 매우 넉넉하고 세대 동시 페어링 가능하며 유무선 겸용 사용 가능합니다. 1위는 로지텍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블루투스 키보드로 세대 동시 페어링 가능하고 OS 자동인식 기능 있으며 내구성 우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